안녕하세요. 대치동 영샘입니다. 오늘은 영문법 기초입문으로 팔품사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팔품사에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가 있으며 이것을 순서대로 외워야 되는데 어, 앞글자만을 따서 명, 대, 동, 형, 부, 전, 접, 감 이렇게 해서 명대동형, 부전접감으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팔품사의 기본 개념 설명하겠습니다. 명사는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고 문장 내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대명사는 말 그대로 명사 대신 쓰인 말이며, 그러면 어떨까요? 명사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문장 내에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동사를 보겠습니다. 동사는 사물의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술부의 중심이면서 형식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 보시겠습니다. 형용사는 성질, 상태, 모양, 크기, 수량, 색깔을 나타내며 어, 용법이 중요한데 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형용사에는 한정용법과 서술용법이 있는데, 한정용법은 명사를 수식하고 여기서 나중에 관계사가 파생이 됩니다. 서술용법은 보어로 쓰이면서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로 쓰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부사를 보시겠습니다. 부사는 방법, 정도, 시간, 장소를 나타내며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을 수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 보시겠습니다. 전치사는 전치사 뒤에 명사, 동명사, 대명사가 나오며 이걸 명사 삼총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치사는 전치사 뒤에 명사 삼총사와 함께 구를 이루게 되는데 형용사구와 부사구를 이루게 됩니다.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하는 것으로서 연결사 개념이고, 그 다음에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등과 종속이 있는데 대등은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하고 and, but, or, so, for, 그리고 종속은 주절과 종속절을 연결하며 그 다음 종속절에는 세 가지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을 이끌게 됩니다. 감탄사는 시험에 거의 안 나옵니다. 그런데 감탄사는 두 가지 정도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어순을 기억해 주세요.
희노애락을 나타내면서 어, 자, 그리고 어순을 배워야 되겠죠. 어순은 왈어형명 주동, 그 다음에 하우형 주동, 하우부 주동, 이렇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팔품사의 종류와 기본 개념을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